자, 한화오션입니다. 한미정상회담의 주인공이었습니다. 역시나 좋은 의견들 나눴고 트럼프의 또 의중도 변치 않았습니다. 자, 이제 많은 수혜가 좀 기대가 돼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장 초반에 7%까지 올랐다가 또 이제 재료 노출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죠. 자, 재료 노출은 이제 일단은 뭐 그런 기대감이 미리 반영이 됐다 이런 뭐 취지고요. 다시 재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자, 시장도 뭐 잠깐 뭐 흔들리고는 있는데, 자, 그리고 이제 10만원 지지라인 제가 예전에 좀 말씀드렸죠. 그리고 12만원이 일단 목표가였고, 자, 조심스럽게 이제 다음 목표가는 한 15만원도 한번 볼 필요는 있겠습니다. 왜냐면 MRO도 그렇고 한화오션이 이번 마스카 프로젝트에서 최대 수혜주가 될 가능성은 높아요. 그런데 많이 올라온 건 사실이죠. 자, 월봉 보시면, 자, 월봉의 폭발력이 너무 좀 강해요. 자, 보시면 이제 월봉이 무슨 잡주처럼 장대양봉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렇기 때문에 차익 실현 물량도 함께 나올 수밖에 없다. 자, 이젠 뭐냐면 좀 흔들림이 많은 구간이다. 수렴하는 구간이 없어요. 그래서 변동성이 큰 구간으로 넘어섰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뭐 큰 종목이기 때문에 메이저 수급을 좀 챙겨 보면서 대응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아직 메이저 수급이 꺾이진 않았는데 최근 자, 올라오면서 이게 차익 실현 물량도 분명히 있었다라는 거. 12만 원 근처에서 차익 실현 물량도 분명히 많았습니다. 자, 하지만 아직은 수급 죽지 않았다는 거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요. 자, 매수 타점을 보신다면 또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10만 원 초반입니다. 자, 이렇게 오늘같이 양봉 나올 때 초반에 상승하고 있을 때 땡겨 사시는 말으셔야 된다. 그렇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거 돌파하고 일단 15만 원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